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간에 요리이치 형제가 탄지로 남매 대신 주인공이었다면 어떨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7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코쿠시보와 요리이치가 무잔을 함께 처치한 후 코쿠시보가 요리이치의 최후를 맞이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온 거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져나가는 매끄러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병원에서 눈을 뜨게 된 요리이치, 그 앞에는 미치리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고, 요리이치가 깨어나자 왕왕 울어 자기가 혹시 괴력으로 뺨을 때리는 바람에 요리이치 씨가 영영 깨어나지 못할까봐 엄청나게 걱정을 했다고 했죠. 요리이치는 아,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잠을 요 며칠간 자지 못해서 라고 했습니다. 요리이치는 코쿠시보가 형임을 안 후부터 단 한 번도 잠을 자지 못했던 것이었고 엄청나게 피곤하고 예민한 상태로 최종 결전을 치렀던 거였죠. 하지만 그렇게 믿고 있던 요리이치였지만 실상은 미치리의 괴력에 맞아서 기절했던 게 맞았습니다. 애초에 누군가에 맞아본 적이 없었던 요리이치였기에 처음으로 몸에 큰 충격을 받아본 거였죠. 미치리는 요리이치 옆에 앉아 도대체 왜 무잔과 혈귀들을 퇴치해서 가족들의 원수를 갚았는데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한 것이냐고 물었고, 요리이치는 침묵으로 긴 시간을 뜸들인 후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상인의 코쿠시보가 알고 보니 자신의 쌍둥이 형이었고, 무잔은 그를 혈귀로 만든 뒤 기억을 조작시켜 많은 귀살대원들을 죽게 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죄책감을 못 이겨 자신에게 일부러 퇴치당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을 구하지 못했다는 것에 자책감이 들었고 형을 따라가고 싶었기에 그런 행동을 했다고 했죠. 미치리는 요리이치의 사연을 듣더니 펑펑 울어 제꼈고, 그래도 마지막은 기억을 찾고 요리이치 씨의 형으로서의 죽음을 선택하신 거네요. 그리고 그분은 요리이치 씨가 자신을 따라 죽는 건 절대 원치 않으셨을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요리이치는 코쿠시보가 마지막에 했던 말이 떠올랐죠. 고맙다 내 동생. 부디 내 몫까지 행복하게 오래 살아라. 요리이치는 코쿠시보의 유언을 곱씹으며 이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옆에서 울고 있는 미치리의 존재감이 요리이치를 당혹스럽게 했습니다. 언제까지 울 셈이지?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최종 결전에서 얻은 부상을 치료하고 체력을 회복한 귀살대주들은 마지막으로 주합회를 열게 되었고, 그 회의에는 요리이치도 초대가 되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첫 번째 의제로 귀살대원 최고 전력이자 무장과 상현의 혈귀를 퇴치한 요리이치를 일주로 복귀시킨 것이 어떠냐는 거였습니다. 그에 모든 주들은 만장일치로 동의했고 요리이치는 일주로 다시 복귀가 되었죠.
하지만 두 번째 의제는 귀살대의 해체였고 복귀하자마자 조직이 해체를 한다는 것에 요리이치에겐 미안하지만 규율을 좋아하는 집단이라 꼭 복귀를 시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가장 큰 공헌을 해준 요리이치에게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포상금을 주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요리이치는 그 포상금을 전부 포기하고 그 돈을 코쿠시보에게 피해를 당한 이들의 유가족에게 나눠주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형이 죽인 이들이 살아 돌아오지 못하겠지만 그렇게라도 하는 게 조금이나마 마음이 풀릴 것 같다고 말해요. 그 말에 모든 주들은 평소에도 항상 소박했던 요리이치답다고 하며 인정했고 그렇게 귀살대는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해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귀살대를 떠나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 있던 요리이치. 그때 미치리가 요리이치의 뒤를 졸졸 따라왔고 요리이치는 그녀를 보고 무슨 일이냐고 했죠. 미치리는 요리이치의 선택에 깜짝 놀랐다며 그렇게 큰 돈을 다 줘버리면 어떻게 하냐고 요리이치 씨 숨겨놓은 재산이 많은 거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요리이치는 돈은 전혀 없다고 뭐 예전에도 가난하게 살아서 문제 없다라고 했는데 미치리는 팔을 걷어붙이며 맞아요. 문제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돈이 많거든요. 저한테 장가오세요. 라고 위풍당당하게 말했고 요리이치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얼떨떨했습니다. 그러자 미치리는 지금 이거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굶어 죽기 싫으면 저한테 장가 오시라고요. 라고 했죠. 요리이치는 아, 가난할 뿐 먹고 살 수는 있는데 라고 생각했지만 그 상황이 너무나 어처구니없고 미치리가 귀여워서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나왔고 나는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말주변도 없고 가진 것도 없을 뿐더러 이마에는 특이한 반점까지 있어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미치리는 요리이치 씨가 말주변이 없어도 제가 말이 많으니까 괜찮고 가진 것이 없어도 제가 많이 있으니까 괜찮고 저도 특이한 머리색을 가지고 있으니 전혀 문제될 건 없다고 두 주먹을 불끈 쥐며 말했죠. 미치리는 항상 조용하고 말주변이 없는 자신에게 밝은 에너지를 안겨줬고 자꾸만 신경이 쓰였던 만큼 요리이치 역시 미치리에게 호감이 있었습니다. 요리이치는 그래 알겠어. 너한테 장가갈 테니 앞으로 잘 부탁해 라고 웃으며 말했고 미치리는 그 말에 기절할 듯이 기뻐하며 그 자리에서 방방 뛰었죠. 그 후에 미치리와 요리이치는 일단 요리이치의 산속집에 찾아가 요리이치의 가족들이 묻혀있는 묘 옆에 코쿠시보의 비석을 나란히 세웠고 그들을 위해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리이치는 미치리를 따라 미치리의 본가에 찾아가게 되었는데 아무리 차분한 요리이치라도 결혼할 여자의 가족을 뵙는 것은 긴장이 될 수밖에 없었고 땀을 뻘뻘 흘렸죠. 혹시나 자신을 싫어하면 어쩌지? 라고 말해요. 하지만 미치리의 부모는 요리이치와 미치리를 보자마자 엄청나게 반겼고 미치리가 아주 특이한 아이라서 결혼은 평생 못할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다고 했습니다. 요리이치는 그 말에 의아해서 미치리 정도면 예쁘고 착해서 많은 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어 했을 텐데 아니냐고 물었죠.
미치리의 부모는 다른 건 몰라도 미치리가 무조건 자신보다 강한 남자와 결혼하고 싶다고 고집을 부렸는데 이 동네는 물론 근처 동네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미치리와 팔씨름에서 패배했고 실망한 미치리는 자신보다 강한 남자를 찾아오겠다고 하며 떠나버려서 걱정을 많이 했다고 했습니다. 딸이 원하는 남자라면 좋긴 하지만 미치리보다 강한 남자라면 우락부락하고 난폭한 사람을 데려오면 어쩌나 말이에요. 하지만 막상 데려온 당신을 보니 평범해 보여서 미치리의 생각을 고쳐먹은 것 같다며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미치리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자신의 이상형은 바뀌지 않았다며 요리이치 씨는 최강의 검사라서 나를 여러 번 위기에서 구해주셨다고 했죠. 그에 미치리 부모는 엄청나게 놀랐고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사내가 그런 힘을 가졌다고? 라고 하며 놀랐습니다. 요리이치는 속으로 다른 곳에 가면 항상 이마의 반점 때문에 특이하다, 이상하다라며 경계를 받곤 했는데 미치리의 가족들은 자신을 그저 평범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에 놀라면서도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미치리의 부모는 요리이치를 반겼고 요리이치는 화기애애한 칼로지 가문을 보고 자신의 어릴 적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냈던 시절을 떠올라 그리운 따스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얼마 안가 혼인을 올리게 되었고 이 따스한 가족들의 일원이 되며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죠. 자, 이렇게 종타쿠 채널 최초로 7부까지 가게 된 요리이치 코쿠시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 시나리오를 처음 구상할 때는 사실 결말부터 구상을 하고 이야기를 만들었는데 먼치킨의 힘을 가진 두 형제가 무잔을 함께 물리치면 어떨까? 라는 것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코쿠시보의 최후는 어떤 식으로 만드는 것이 좋을까? 라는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귀칼 원작에서 네즈코가 인간으로 돌아오는 것과는 다르게 코쿠시보는 귀살대원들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인간이 되지 못하고 죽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그 최후는 동생인 요리이치에게 당하는 것이며 스스로 원해서 그렇게 되는 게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시나리오에서 요리이치와 코쿠시보는 둘 다 먼치킨이지만 그 둘은 서로에게 진심으로 실력 발휘를 하지 않았기에 누가 더 강했는지는 알 수가 없다고 봐요. 둘 다 나름의 주인공이었으며 서로에게 열등감이 있거나 하는 설정도 안 넣었기 때문에 진심으로 서로 죽이려는 싸움을 넣는 것보다 엇갈린 운명으로 가해지는 서로의 심적인 부담을 더 표현을 많이 해봤습니다. 또한 요리이치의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과 반대되는 연주 미치리와 엮어 마치 원작에서 우타와 요리이치의 느낌과 비슷하면서도 좀 더 미치리에게 주목을 할 수 있게 하는 전개를 잡았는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뭐 또 미치리가 다른 캐릭이랑 이어진다고 오바나이 걱정하신 댓글이 많을 텐데 이 시나리오에서 오바나이는 미치리를 좋아하지 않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TMI지만 사실 6부를 만들 때 에필로그까지 다 대본을 쓰고 만든 상황이었는데 편집을 하다 보니 20분이 넘어가 버려서 중간 부분을 잘랐거든요. 요리이치의 자결시도 부분과 미치리가 귀싸대기로 요리이치를 말리고 요리이치가 정신을 잃은 장면에서 잘랐는데 나름 요리이치가 힘을 다해 쓰러진 것처럼 표현한 다음 약간의 반전으로 사실은 미치리의 괴력 때문에 쓰러진 거다 라고 하려 했는데 6부가 올라가고 댓글에 사실 요리이치가 미치리의 싸대기 맞고 기절한 거 아니냐는 댓글을 보고 아, 들켰다 라는 생각에 혼자 실실 웃었네요. 자, 이렇게 후기까지 마치고요. 지금까지 이 시나리오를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른 시나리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